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현역 보디빌더들 중 가장 두꺼운 하체를 가지고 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빅라미의 하체 운동 루틴을 분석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몇몇 분들이 이번에 미스터 올림피아가 된 빅라미의 운동 분석 영상들을 요청해 주셨는데요. 빅라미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던 오픈 보디빌더 선수로 넓은 프레임과 더불어 꽉꽉 채워진 사이즈가 굉장히 인상적인 선수입니다. 매번 아쉬운 다이어트 상태로 미스터 올림피아 타이틀 문턱을 넘지 못했었지만 이번에는 다이어트까지 충분히 완성된 모습으로 미스터 올림피아 타이틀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빅라미의 가장 큰 강점들 중 하나가 바로 넓은 프레임을 가득 채우는 볼륨감에 더불어 그 누구도 범접하기 힘든 대퇴근의 사이즈입니다. 너무 큰 대퇴근으로 인해 상체와 종아리가 상대적으로 빈약해 보이는 느낌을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하체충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는 그야말로 완벽한 대퇴근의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빅라미의 하체 운동 영상을 분석해 보면서 구독자분들 각자가 자신의 루틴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빅라미 말에 따르면 대퇴 사두근을 운동할 때 대퇴 이두를 포함한 하체 전체가 사용되기 때문에 대퇴 이두를 먼저 웜업해주는 것을 가장 중요시한다고 합니다. 대퇴 이두 웜업으로는 lying leg curl을 사용해서 저중량부터 조금씩 중량을 올려가며 가볍게 풀 스택을 사용하여 대퇴 이두근을 웜업해주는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선피로 종목으로 레그 익스텐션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대퇴사두 운동 시 가장 먼저 진행하는 종목으로 약 십오 회씩 총 다섯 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high bar 스쿼트로 가볍게 백 킬로그램, 백육십 킬로그램 순으로 웜업을 진행해주는데요. 스쿼트 진행 시 완전한 lockout을 진행하기보다는 팔십 퍼센트 정도의 가동 범위만을 사용하여 지속적인 대퇴근의 개입을 유도해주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빅라미의 말에 따르면 고반복의 경우 스쿼트와 같은 프리 웨이트보다 머신에서 진행하는 것이 부상 예방에는 더 유리하지만 그래도 스쿼트로 십에서 십오 회 정도를 진행하는 것이 하체 근성장에 가장 좋다고 말합니다. 두 개의 웜업 세트를 진행해주고 첫 번째 본 세트로 이백이십오 킬로그램으로 십이 회를 진행해준 후 조금씩 중량을 낮춰가며 드랍 세트를 진행해주는데요. 스쿼트는 이렇게 총 다섯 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leg press machine을 사용해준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머신 종류를 먼저 진행해서 힘이 빠진 상태로 스쿼트를 진행하는 것보다는 스쿼트를 메인 고중량으로 진행해주고 그 후 머신으로 남은 힘을 다 사용해서 쥐어짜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세트마다 중량을 올려가며 십오에서 이십 회 정도씩 총 네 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 종목으로는 간단하게 hip abduction machine을 진행해주고 다섯 번째 종목으로는 standing leg curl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굉장한 하체를 가진 빅라미이지만 진행하는 종목들을 보면 지극히 평범하고 기본적인 운동들에 충실하면서 굉장한 중량과 볼륨 그리고 자극이라는 삼박자를 함께 가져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무리는 정적 스트레칭을 진행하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는데요. 제가 여러 영상들에서 언급드린 것처럼 운동 전에는 정적 스트레칭보다는 빅라미와 같이 선피로 종목들을 사용하거나 동적 스트레칭과 폼 롤러를 사용해서 근육과 관절을 활성화시켜주는 것이 운동 수행 능력을 끌어올리는 데 더 유리하고 운동 후에는 보시는 것처럼 정적 스트레칭을 사용해서 운동으로 타이트해진 근육과 관절의 긴장을 풀어줌으로써 가동 범위와 유연성을 늘려주고 근육의 회복과 부상의 예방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상에서 가장 두꺼운 하체를 가진 보디빌더의 하체 운동 루틴을 분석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유튜브에 Dragon Pharma를 검색해보시면 빅라미를 포함한 여러 선수들의 운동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